We make the strings louder.
안녕하세요. 사랑부동산 유팀입니다. 저 아까 어제 이어서 오늘은 이제 면접을 보고 취업을 한 다음에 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게요. 어, 이제 사무실에서 처음부터 하나서부터 열까지 알려준다고 하면은 이제 뭐 이런 것들이 다 필요 없겠죠. 하지만 대부분들은 어, 뭘 해야 되는지를 몰라요. 사무실에서. 어, 대표분이 직원을 처음, 저를 처음 썼다 이러면은 정말 대표도 뭘 가르쳐줘야 될지 몰라요. 뭐 아기가 있어서 가르쳐, 안, 안 알려주는 게 아니라 자기도 뭘 알려줘야 될지를 몰라요. 어, 이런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사무실 안에서 이 이제 아무래도 경쟁이다 보니까 조금, 어, 신경 안 쓰는, 어, 이런 사무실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누가 이제 뭐 잘 안 알려준다는 가정하에, 물론 좋은 스승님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게 없었을 경우, 아니면은 우리 대표가 아직 직원을 쓰, 써보지 않았다, 그런 이 아직 상황이 있지 않아서 뭘 가르쳐 줘야 되는지를 모르나 보다, 이랬을 때 본인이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 볼게요. 이제 첫 번째가 그 아파트를 예를 들게요. 아파트일 경우에는 제일 먼저 아파트의 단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주변에 본인들이 공동중개든 뭐든 할 수 있는 그 아파트 브랜드, 아파트 이름이죠. 아파트 이름하고 단지별로, 그 다음 평형대, 어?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전세, 월세, 그리고 연식, 이게 몇 년식이다, 이게 몇 년식이다, 이런 연식, 어? 이런 거를 아셔야 되고요. 전세, 월세, 매매에 대한 시세도 꼭 아셔야 됩니다. 어, 이런 정보가 있어야지 되게 빨라요. 매물을 접수 받을 때나 아니면 상담 대표가 없었을 때 상담을 하려고 오는, 오신 분들이나 이런 이제 이런 분들에게 조금 그 좀 어리버리하지 않게 조금 빨리 설명하려고 하면은 이런 부분은 정말 필수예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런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된다 그러면은 그냥 어, 뭐 할 말은 없어요. 제가 시간이 많이 아깝겠죠. 이게 하루하루가 시간은 돈입니다. 한 달이 됐든 하루가 됐든 두 달이 됐든 몇 시간이 됐든 다 돈이에요.
그리고 매물 접수 받을 준비를 해야 돼요. 이 매물 접수를 받을 준비는 음, 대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전세를 받아야 될지, 아니, 전세 손님이 왔었을 때에는, 전세 매물을 내놓는 손님이 왔었을 때에는 뭘 물어봐야 되는지, 어? 대표한테 물어보면 다 알려주실 거예요. 월세 손님이 왔었을 때 어떤 부분을 물어봐야 되는지, 매매 손님이 왔었을 때 어떤 부분을 물어봐야 되는지, 상가 매물을 내놓는 사람한테는 어떤 거를 물어봐야 되는지, 어? 이런 거를 대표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자세히 아마 알려주실 거예요. 이런 거 안 알려주는 뭐 사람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그 이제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뭐든지 처음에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모니터 뒤나 본인만이 볼 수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놔둬두고 그 손님이 오시면은 거기 그냥 눈치껏 보고서 이게 슬근슬근 물어보시면 돼요. 지금 저처럼. 지금 저도 이렇게 원고 밑에서 이렇게 한 번씩 슬쩍슬쩍 보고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원룸을 전문으로 하는 곳은 이제 제가 어저께도 이제 저 본 그 유튜버가 있는데, 어, 그 친구가 이제 얘기하는 거 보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고 해서 저는 이제, 어, 경험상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원룸을 전문으로 하는 곳에는 제일 먼저 약도를 그리게 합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약도를 그리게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빠른 위치 확인을 하는 거고, 매물의 위치를 확인하는 거고, 동선 파악이에요. 동선 파악. 이 길이 어디에서 어디로 나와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것 때문에 약도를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약도를 그리면서 그 약도 안에 원룸 건물들을 그려 넣어요. 여기는 무슨 무슨 해비치, 여기는 이렇게 네모나게 해가지고 지도 위에다가 이렇게 그려놓습니다. 그려놓고 이 짓고 있는 것들 체크를 해야 돼요. 이 짓고 있는 것들은 나중에 어, 물건을 접수 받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체크를 다 해놓고요. 그 다음에 그 주인들, 그 이제 약도를 다 그리고 사무실에 와서 이제 뭘 하냐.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대표한테 집주인들한테 물어볼 때 뭘 물어봐야 되는지, 매물을 접수받을 때는 뭘 물어봐야 되는지를 먼저 설명을 들으시고 똑같이 메모장에다 적으신 다음에 이제 주인분한테 통화를 하는 거예요. 주인분한테 통화를 해서 어, 뭐 월세는 얼마인지, 관리비는 얼마인지, 뭐 엘리베이터는 있는지, 관리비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이런 내용들, 옵션은 뭐가 있는지를 적어놓고 어, 이제 매물 접수를 다 받아놔요. 받아놓고 이제 그 자신이 그려둔 약도에다가 아까 그려놓은 약도 밑에다가 주인분들 전화번호를 다 적어놓는 거예요. 어? 그 주인분들 전화번호를 다 적어놓고 매물 체크하고 전화해서 물어본 다음에 이제 공시를 알게 되겠죠? 공시를 알게 되면은 이제 사진 촬영이나 어, 답사를 갑니다. 답사를 가고 왜 약도를 그려놓냐? 우리가 전화를 하는데 주인분들한테 이 건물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주인분한테 전화하는 건 굉장히 실례예요. 어? 아, 뭐 관리비는 얼마예요? 사장님 죄송한데 번지수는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정말 어이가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겠죠. 어, 신뢰가 안 갑니다. 사진 촬영을 나가서 이제 공실을 접수받고 사진 촬영을 나갈 때에도 약도를 보고 나가게 돼요. 약도를 안 보면요, 내가 이 건물 어디 건물인지를 몰라요. 우리가 약도 그릴 때는 한 번 돌아다니잖아요. 한 번 돌아다니는데 어, 한 번 어떠한 뭐 아무리 천재라고 해도 이 한 번 돌아보고 모든 건물의 이름을 다 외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헤매요. 헤매. 여기에서 여기 가는데 오 분 거리밖에 안 되는데 헤매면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이 걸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약도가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있어요. 어, 우리가 흔히 이제 약도를 그릴 때 원투룸이 많이 그리는데 모든 영업 방식들이 거의 다 비슷해요. 이 원룸을 하는 친구들은 뭐 영업 방식이 거의 다 비슷하단 말이에요. 근데 뭐 인터넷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은 그나마 예약이 조금 돼요. 아, 제가 오늘 몇 시에 방문 드리려고 하는데 그때 시간 괜찮으시나요? 이렇게 예약을 잡고 집을 보시는 분이 있지만 이 전단지 이런 경우에는 거의 즉흥적이에요. 어, 저 지금 여기 뭐 기업은행 앞인데요. 집 좀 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바로 나가야겠죠? 바로 나가야겠죠? 이렇게 매물을 내가 준비를 예약이 되면, 예약 손님이 오면 준비를 기존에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나마, 그래서 그나마 조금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즉흥적으로 바로 워킹 손님이 들어와서 나갈 때, 어? 이럴 때에는 항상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실수를 하면 안 되니까. 그러다 보니 즉흥적으로 나갔을 때 손님한테 보여줄 수 있는 게 가장 최근에 공실 체크한 것들, 그나마 조금, 아마 제가 장담하는데 거기 찾아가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아주 그냥 아, 머리 아플 거예요. 기억이 안 나. 어? 뭐 보증금 삼백에 월세 삼십오만 원짜리 찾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 어? 공실 체크를 하고 사진을 했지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쪽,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이쪽으로 가면 오 분이지만 이쪽으로 가면 십오 분이 걸려요. 막 꾸불 꾸불 꾸불. 오 분 직진으로 가는 거리를 십오 분으로 꼬아서 가면은 더 멀어 보이고 더 외져 보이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손님을 놓치게 하는 거예요. 손님을 놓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하며 만약에 그런 손님이 와서 그냥 약도를 보고 가면 돼요. 약도를 보고 가면 돼. 그리고 공실만 체크, 공실 나온 건물만 체크를 하다 보면 문제가 뭐냐면은, 아까 전에 대표가 만약에 아 손님 보여주고 있는 도중에 아 대표님 여기 지금 손님이 삼백삼십오만 원짜리를 찾고 있는데 어떤 건물이 더 있을까요? 뭐 뭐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대표님이 카톡이나 이런 걸로 해서 뭐 카사 몇 호 공실 비번, 진달래 몇 호 공실, 아트빌 몇 호 공실, 시티 몇 호 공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어? 시티는 어디고, 약도를 안 그리면 이렇게 된다니까? 시티는 어디고 저 뭐 아트빌은 어디고, 그러면은 포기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근데 약도를 있으면은 늦을지언정 찾아갈 수는 있어요. 늦을지언정 찾아갈 수는 있어요. 이게 약도를 그리면은 한 육 개월간은 아마 약도 들고 다녀야 돼요. 그래야지 손님을 많이 안 놓쳐요. 우리가 그 다 시간이에요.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시간을 아끼려고 하는 거예요. 모든 건 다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우리 손님도 손님을 많이 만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고 하는데 그 시간이 너무 아깝고 그 손님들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 몇 개월 안에 놓치는 손님들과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야. 어? 주변의 경쟁자들은요, 그 지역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일을 했단 말이야. 눈 감고도 찾아가는 동네예요. 눈 감고도 찾아가는 동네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와서 그분들을 하고 어떻게 겨뤄보겠어요? 육 개월 뒤에 겨뤄보겠다? 아이, 천만의 말씀이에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육 개월 안에 그만둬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뭐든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가르쳐주는 거에 고마움을 느끼셔야 됩니다. 초보분들은 가르쳐, 가르쳐, 뭘 뭘 해라, 뭘 뭘 해라. 본인의 생각은 나중에 본인이 어느 정도 배우고 짬밥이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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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난 다음에 얘기를 하세요. 다, 어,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 이제 경험은 미래의 예언이다. 경험 있는 자의 말은 미래의 예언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굉장히 저, 저도 많이 그 글을 되게 좋아하고 그 대표님들이 이렇게 알려주시는 거에 대해서 절대 처음에는 토를 달지 마세요. 그냥 배우세요. 잘난 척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처음 하시는 분들의 실수가 뭐냐? 손님과의 믿음이에요. 처음 하시는 실수. 손님은 절대 저한테만 오지 않습니다. 손님은 다른 부동산에도 들리고 여부동산, 여부동산, 여부동산 두세 군데씩은 다 들려요.
이 손님이 저에게 잘 해준다고 해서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절대 나는 이 손님을 믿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나한테 계약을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손님들은요, 나랑 오래 보고 지냈던 사이가 아니에요. 오랫동안 보고 지냈던 사이가 아니에요. 친구처럼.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손님들은 내가 원하는 집과 내가 원하는 월세 가격이 더 중요해요. 당연한 거예요. 이게 더 중요합니다. 다른 부동산 두세 곳 들리는 건 기본이에요. 근데 손님을 믿는다고, 아, 이거는 내가 이 정도까지 했으니까 나한테 찾아와 주겠지. 하지만 저 옆에 있는 분은 계속 푸시를 해요. 전화 하루에 한 번씩 하고, 결국에 계약하는 분은 그렇게 계속 열심히 푸시하고 열심히 전화 드리고 하신 분들이에요. 이분은 나를 믿어. 어제 전화했으니까 오늘 전화하기가 좀 그러네? 이렇게 하지 마세요. 뭐든지 닥달해야 돼요. 닥달해야 됩니다. 물론 손님들이 원하시는 집, 뭐 계속 체크를 해야 돼요. 원하시는 가격. 아, 제가 오늘 찾아보니까 정말 괜찮은 물건이 하나 새로 나왔습니다. 한번 더 다시 한번 보러 오세요. 이런 전화 한번 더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제일 이제 큰 게 뭐냐면은 비싼 돈 주고 광고를 해요. 저희가 다들 아시겠지만 직방이든 다방이든 이놈의 새끼들이 그냥 뭐 돈 많이 빨아먹습니다. 그리고 전단지 붙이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돈은 안 들지만 우리 그만큼의 노동을 해요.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어? 저거 청테이프 여기 밥 먹을 때 붙여가면서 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 노력들이 얼마나 다 커요. 돈, 돈도 돈이고 그 노력이 허투루 쓰면 안 돼요. 이 손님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단 한 분이라도 잡아야 돼요. 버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한 명이라도 더 잡아야 돼요. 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손님이 누구한테 손님이 왔는데 뭐 나한테는 예를 들어서 손님이 하루에 뭐 그 달에 다섯 명이 왔는데 그 중에 하나를 계약했어. 어? 근데 <coughs> 옆에 있는 친구는 <clears throat> 옆에 있는 친구는 두 명이 왔는데 두 개를 계약했어. 열심히 나는 돈 들여갖고 막 전단지 붙이고 직방 다방 해갖고 다섯 팀이 왔는데 나는 하나를 계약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은요 손님 관리 잘 해서 두 명이 왔는데 큰 돈 안 쓰고 전단지만 붙여갖고 두 명이 왔는데 두 명을 계약했어요. 정말 돈 아까운 거예요. 확실하게 돈 쓰고 발품 팔았으면 다섯 명의 손님이 오면 그 중에 네 명이라도 잡아야지. 놓치면 안 돼요. 확률은 오십 퍼센트라도 해야죠. 그죠? 놓치면 안 됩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상황이 나오게끔 만들어야 돼요. 주인분한테 죽는 소리 해가면서, 어? 타협을 해가면서, 어? 한번 이랬던 적이 있나 한번 본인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만약 계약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주인한테, 아, 내가 주인한테 단돈 월세 만 원이라도 흥정을 해봤냐, 우리가 손님들한테 한 번 더, 세입자한테 전화를 한 번 더 해봤냐, 어? 다른 사람들과 진짜 틀린 점을 찾으셔야 됩니다. 오늘은 취업을 하고 난 다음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어요. 뭐, 뭐 주저리 주저리 또 이런 두서없이 또 얘기가 나왔는데, 어디까지나 이건 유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잘 참고해 주시고, 저도 나름 이 원투룸 구 년차, 구 년차예요. 중개사 자격증을 따고 나서 지금까지 원투룸 사무실을 운영하는 게 구 년차고, 어, 부동산도 많이 오픈을 해봤고, 나도 저도 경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원투룸 하면서 전단지 붙여보고 지금 직방 다방에 돈 빨리고 있고 다 똑같습니다. 제 나름대로의 제 방식과 제 노하우였어요. 어, 오늘은 그런 거를 말씀해 드린 거고, 제 방식과 틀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참고만 한번 해주시고, 어, 어, 오늘은 이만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요. 이제 내일부터 명절이에요. 이제 명절이고 새해들, 어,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make the strings louder.